첫 번째 시험 보고 집에 왔어요. 오다가 달달한 편의점 커피가 먹고 싶어서 투 플러스 원 하길래 커피도 세 개 사고, 이제 저는 좀 자고 일어나서 공부를 해야겠어요. 드디어 내일이면 중간고사가 끝나요. 아, 그래도 내일은 한 과목밖에 안 봐서 음, 그나마 여유가 있어서 내일 좀 영상도 찍고 시험 끝나고 밖에 좀 돌아다니다 집에 올 거예요. 한 과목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공부가 하기 싫어요. 오늘은 라떼. 저는 지금 일어나서 씻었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리네요.
음, 비 올 것 같은 날씨인데? 오늘 비, 지금 비 오는 건가? 비 오나, 비가 온다고? 음, 음, 학교 가기 싫게. 일단 밥을 먹고 준비를 좀 해볼게요.
있어가지고 그냥 계속 그것만 썼는데 전 건조하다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요즘 컴퓨터 아이맥이 너무 느려가지고 켜지는데 백 년 걸리거든요.
이따 시험 볼 때 졸릴까봐
저 이거 다음 버전 사면은 컴퓨터 값만 한 천만 원 될 것 같아요.
모닝커피.
아무래도 사양 높은 걸로 바꿔야 되니까.
사실 모닝커피는 아니고 아점커피? 사실 오늘은 별로 화장 안 하고 싶은데 <clears throat> 이따가 시험 끝나고 제가 민증을 잃어버려가지고 빨리 만들어야 돼서 민증 사진을 찍으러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화장을 해야겠, 해야 돼요. 귀찮다. <clears throat> 뭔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수면 잠옷을 입었어요. 근데 다리는 또 덥고 상체만 추워. 왜지? 그래서 다리는 지금 반바지인데 위에만 수면 잠옷이에요. 세트로 입, 입고 싶은데.
오늘 나가서 이거 틴트도 사와야겠어요. 이거 진짜 제가 립스틱 같은 거 바르기 전에 꼭, 꼭 깔고 하는 건데 어퓨 색깔이 너무 입술색같이 이뻐요. 그리고 카메라는 되게 좀 채도 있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채도가 엄청 낮아요. 좀 아까워. 진짜 자연스러워. 입술색같이. 음, 립을 뭐 발라야 되지? 음. 화장은 음, 그냥 기본만 하고 갈래요. 더 하기 귀찮아. 입술을 뭐 바르, 뭐 바를까요? 너무 진한 건 싫은데. 일단 이거 약간 자연스러운 이런 음, 색으로 깔고 그리고 루비요. 전 립스틱 쓰면 이렇게, 이렇게 돼요. 칼로 자른 것처럼. 루비 엄청 살짝만. 이 정도만 발라야지. 눈썹, 내 눈썹. 눈썹 그리는 거 보여드릴까요? 너무 얇은가 눈썹이? 뭔가 아이라인 짝짝이 같은데. 볼터치, 블러셔는 음... 할까요? 엄청 살짝만? 하지 말까요? 할까 말까. 그냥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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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해볼게요. 이 정도만 하고 사진 찍어도 되겠죠? 옷을 뭐 입지? 아야. 옷을 검은 옷을 입으라고 하던데 사람들이 입을 게 나오려면 오래 걸리잖아.
그거, 그거 없어? 뭐지?
임시? 없지.
가면 주지 않아?
그래, 나 그냥 인터넷으로 신청하려고.
인터넷으로 신청하래?
인터넷으로도 되던데?
그거 하면 되잖아.
이- 근데 인터넷으로 하, 하면 그거 안 주잖아. 임시.
인터넷으로도 있겠지.
줘? 몰라, 나도.
나도 몰라. 민증을 인터넷으로 만든다고?
응, 인터넷으로 신청하면은 온대. 어.
세상에 사진 스캔 이거.
<laughs> 어, 그래서 내가 이거 핸드폰으로 증명사진 받았잖아.
아, 그래?
아, 근데 핸드폰으로 보면 더 심각해. 눈알이 진짜 바둑알이야.
세상에, 세상 너무 그거 아니야?
<laughs> 이거 막 카톡 친추하면은 이렇게 이름 보내면 주고. 눈알이 너무 바둑알 같아.
너 그 옛날 사진 그거 하면 <laughs>
<laughs> 그거는 애가 막, 애가 막 화내고 있잖아. 오돌뼈.
엄청 빨리 나오네.
맛있어.
그럼 맛있겠지.
왜 이렇게 빨갛지 오늘따라? 엄청 빨갛네.
그리고 엄청 많지 않아?
어.
먹어봐, 오돌.
먹어봐. 오돌. 오돌 오돌. 저기가 더 맛있어. 그래? 저기가 진짜 오돌뼈 맛있는 것 같아.
<laughs> 뭐야? 한번 실패하면 끝이야.
안 돼. <laughs> 잘 붓고 싶어. 실패했나? 금제 작은 거 사?
나 십일 기가?
십일 기가? 십일 기가면 얼마큼이지?
이게 얼마짜리지? 이거
먹어, 인선아. 인선이라고 부르니까 이상해. 면,
뭐라고 부르는데?
떠니. 떠니. 안 돼, 더 호로록 더 마셔야 돼, 더. 더.
응.
<laughs> 커피가 나올 때까지 마셔야지. 나왔어?
응.
만족해?
응. 잘라야 돼?
응, 잘라야. 어떻게 내가 자르라고? 나 못 자르는데? 그때 내가 안 잘랐는데? 다 조셔버려.
달지? 아주 달군.
맛있지?
아니야, 섞어 먹고 있어.
크림은 별로 안 달, 안 달잖아.
응, 약간 커피 좀 섞어 먹으니까 달아.
<laughs> 정말.
너무 맛있다.
그치?
크림 잘하네, 이 집.
아주 좋아. 근데? 이런 기능이 있어도 쓰지를 못하는데 뭐하러 업데이트를 했어.
<laughs> 아니, 새벽에 지 혼자 돼버렸어.
<laughs> 쓸 수는 없구만. 다운그레이드 안 돼? 참나. <laughs> 그만 포기해.
이 세상에 이 세상.
너 뭘, 그만 포기해.
이렇게 이게 너무 몰랐다고?
<laughs> 뭘, 어떻게 해야 돼? 우리만 못 쓰는 거 아니야?
어쩌라는 게.
다른 세상 사람들 다 쓰는데?
아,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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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, 오,
어, 그래서 육십 센티미터 이공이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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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똑하네.
어, 그렇군. <laughs>
오늘은 제가 시험 끝나고 아까 쇼핑하고 온 거 좀 보여드릴게요. 다이소 가서 레트로 스티커도 하나 사고 컵도 샀거든요. 원래는 그 레트로 시리즈 컵을 사고 싶어서 갔는데 다 팔렸나 봐요. 없어가지고 그냥 기본 컵 이쁘죠? 차 마시고 할 컵 하나 샀어요. 빨대 세척솔 얇은 거 그 텀블러에 껴있는 빨대 청소하려고 이거 사고 마, 마스킹 테이프? 이것도 서울, 서울 테이프 이런 거 해서 귀여워가지고 다이소 가면 그냥 다 주워 담게 되는 것 같아요. 학교 들고 다닐 파일도 하나 샀어요. 가방 들고 다니기 너무 귀찮아서. 그리고 서점 가서 아, 책이 너무 다 사오고 싶었는데 진짜 다 사오고 싶었는데 그냥 일단은 두 권만 사왔거든요. 이거는 일구팔사. 이거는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서 진짜 너무 재밌게 읽어가지고 음, 베스트 탑 쓰리 안에 드는 그런 책이라서 저는 먼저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고 재밌으면은 사서 또 보고 이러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가서 이거 내 이웃의 식탁, 구병모 작가님 건데 제가 이 작가님 책을 진짜 하나도 안 빠뜨리고 다 읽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갔더니 새 책이 나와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바로 샀어요. 원래는 친구가 한강님 시집을 추천해줘서 그거 사러 갔는데 저는 약간 시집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서 그거를 사려다가 이렇게 손에 들었다가 좀 보다가 안, 안 읽을 것 같아서 그냥 이걸로 샀어요. 원래 사고 싶은 책이 진짜 많았는데 일단 이걸 다 읽고 또 가서 사오려고요. 오늘 산 거 이 정도인가? 아, 오늘 그리고 인증 재발급 받으려고 증명사진 찍어왔어요. 음, 인터넷으로도 재발급 신청이 된다 해서 그냥 인터넷으로 신청하려고요. 저는 이 정도가 끝인가? 오늘 닭발 먹고 놀다가 저는 이제 씻고 씻고 책을 읽어야겠어요. 밤새고 막 이래가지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서 오늘은 팩을 좀 해야겠어요. 뭐하지? 오늘은 이거를 그냥 듀이트리.
Turn up, let's go. Turn up, let's go.